가지도.
자지도.
누님, 얼마나 좋아?
응?
에?
아유, 그러니까.
나 때문에 말이야. 여기 또 서울 딱 이렇게 여행도 오고. 아이, 좋죠?
아유, 동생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서울까지 와보고. 아유, 고마워. 어.
아이, 고맙긴 뭘. 내가 이따 저녁 때 스테이크에다가 와인을 딱 예약을 딱 해놨지 내가.
응. 어머나. 어머나? <laughs> 나 그런 거 좋아해.
아이, 먹으러 가자. 그거 딱 먹고 자러 갑시다.
응. 어머나? <laughs> 아유, 자러?
아이, 에이, 누님 걱정하지 마시오.
응?
내가 손만 딱 잡고 잘게. 에이, 아무 짓도 안 해.
아니, 아니, 동생.
응?
아무 짓이라도 좀 해줘.
어?
<laughs> 어제 죽으면 뭐 흙되는 거.
아,
<laughs> 죽으면 뭐 흙되는 거 뭐 어때?
그치, 그치.
응.
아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유, 너무 좋다, 여기 근데.
어, 분위기가 다르잖아.
응.
우리가 맨날 섬에만 있다가 서울도 와주고 해야 돼.
그니까. 아유. 어머나. 어머나, 맞다.
왜?
아유, 오늘 나 냉장고 오기로 했는데?
어?
어떡하냐, 이거 내가 깜빡했다.
아이, 그 어떻게 해. 아, 오늘 전화해봐, 빨리 전화, 전화.
아유, 어떡해, 어떡해, 이거, 아유, 어떡하냐, 이거?
아유,
여보세요?
어.
언니, 내가 아이, 씨발.
왜 그래 또?
어? 상담원 통화 중이라고 기다리라네.
아, 그 원래 오래 걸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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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여보세요? 언니. 내가, 냉장고를 하나 샀는데, 내가 이거 오늘, <laughs> 아니, 내가 이거 섬에서 서울로 보이프렌드랑 스테이크 먹으러 내가 왔거든요. <laughs> 응, 응. 그래갖고 그 냉장고가 언제 오나 하고요. 어? 아유, 그럼 안 됐는데?
왜? 뭐가 안 돼?
아유, 오늘 3시에 온다는데?
아, 그럼 안 되지. 아, 내일 오라 그래, 내일.
아유, 어떡해? 아, 네. 언니, 혹시 내일 안 되나? 아, 안 돼요?
왜 안 된대?
아유, 내일은 일요일이라 쉰대. 이거 어떡해?
아, 그 어떻게? 아, 답답. 내가 얘기할게. 저거 스피커폰 해봐 이거.
어? 아유, 어머. 아, 씨발.
아,
끊겼잖아!
나 이게 스피커 그걸로 얘기하려고 잘못 눌렀네.
아이, 그걸 왜 눌러, 그러니까!
아, 미안해, 미안. 다시 해요, 다시, 다시, 다시 걸어, 다시.
아, 정말, 씨발, 누르지 마, 이런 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짜증나게, 정말, 씨발.
아,
아유, 또 핸드폰 이거 어려워갖고 이거 쓰지도 못해, 내가.
아, 어, 어.
어짜, 진짜. 아이, 씨발, 진짜. 여보세요, 언니, 그때. 아유, 씨발, 진짜, 씨.
왜 또?
기다리래잖아! 아, 상담원 연결 중이라고. 아이, 정말.
아, 그 원래 좀 오래 걸려. 아, 사람 많아가지고 그래.
여보세요? 나랑 아까 방금 통화한 언니야? 아니야. <laughs> 언니, 내가 오늘 그 섬에서 내가 이거 서울로 그 보이프렌드랑 <laughs> 스테이크 썰러 왔어요. 그래갖고 말인데 내가 그 냉장고가 언제 오나 이거 확인 전화하는데, 본인 확인이요? 나는 이 옥순이요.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 내 조카가 이거 신청해줬는데. 조카 이름이 김니나. 아니, 리가 아니라 니나, 니. 니, 아니, 언니. 리나가 아니라 니, 니. 니나 잘할 때 니. 그 니나노 할 때 니. 응, 그치? 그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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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안 돼요? 아유, 어떻게.
왜? 안 된대?
아유, 안 된대.
아, 그게 왜 안 된다는 거야?
아유, 어?
아이, 누님, 스피커폰 누님이 눌러 눌러.
스피커폰?
내가 얘기할게. 아, 답답하네 진짜.
응.
아, 여보세요. 거기 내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고객님 죄송합니다. 설치기사님 스케줄 되시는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셔서요.
아유, 어떡하냐?
아, 그럼 어떡하나. 내일 우리가 여기 와서 안 되네. 그러면은 뭐 다른 방법은 없나?
그럼 저희가 냉장고를 집 앞에 두고 가면 안 될까요?
그 비싼 거를 집 앞에 두고 안 되지. 그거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안 되고 그거를 집안에 넣어놔.
응, 응, 응.
음.
오늘 집에 안 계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맞네.
아, 맞네.
아, 그럼 어떻게?
아유, 언니!
어,
그 우리 집 대문 앞에 화분이 있어요. 그 화분 아래 키가 있거든? 그거 따고 들어가. 어, 어.
어, 오케이. 아이, 누님 거기 키 바꿨잖아, 누님. 숫자로.
어우, 맞네.
아이, 비밀번호가 1234야. 쉽지?
아니, 고객님, 비밀번호까지 알려주실 필요는 없고요.
응?
비밀번호 알아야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알겠습니다. 근데 고객님 보니까 냉장고 구입하실 때 그 결제가 현장 결제로 되어 있으신데 오늘 안 계시면 결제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머. 아이고, 맞네.
아이고, 그거 살 때 그냥 내버리지. 그거를 또 무슨, 아이.
아, 내가 한 게 아니잖아.
아, 그러네 또. 아이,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객님, 그러면은 무통장 입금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아,
아,
같거든요.
아유, 나 무통장 이런 거 난 몰라. 늙어갖고는. <laughs> 아유, 언니 그냥 그 냉장고 설치하고요. 우리 집 안방으로 들어가면은 장롱 밑에 금고가 있어요.
음,
거기서 그냥 돈 빼가라고 그러세요.
음.
어?
네?
아이고, 내가 내 정신 좀 봐라.
그치.
그 금고 비번은요, 그 대문 비번이랑 똑같아요. 1, 2, 3, 4. 쉽죠?
어, 쉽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고객님 다시 한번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응,
응.
김니나 고객님, 오늘 오후 3시에 냉장고 설치 기사님 가실 거고요.
응,
예?
네, 제가 주소 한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주소 좀 불러주시겠어요?
어,
그 가지도 넙지군 난지면 터질이요.
어,
네?
다 천천히 들려드릴게.
응,
네.
가지도 넙지군 난지면 터질이요.
응. 어, 그렇지.
제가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예, 예, 예.
여기도 멋지군 만지면 사실이 <laughs> 맞으세요?
뭐야, 이거 나만 이상하게 들리나? 눈이?
아니, 뭐라고 한 거야?
이, 뭐,
자지도 멋지군 만지면 터질이? 이게 뭐, 아니, 여보세요?
그렇게 들렸지?
네, 고객님.
언니.
네.
자지도가 아니라 가지도.
자지도,
아니, 언니 자지도가 아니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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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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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가철 때 가.
아, 가지도,
음.
응, 응, 응. 그리고 넙지군.
네, 멋지군,
아니, 멋지군이 아니라 넙.
멋,
아니, 넙, 넙, 넙치할 때 그 넙, 넙, 넙.
그치, 너.
넙지군,
응, 응, 응. 그리고 난지면.
만지면,
아니, 뭘 만져요. <laughs> 만지면이 아니라 난지면, 난지면, 난, 나나난, 난난나나나 할 때 난, 그 난.
아이,
아, 난지면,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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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커지리.
터지리,
아니, <laughs> 아이고 뭘 계속 만지면서 터져, 이 언니야. 커지리, 커지리.
아, 커지리,
커지리, 커지리. 그리고 18번 지역. 18, 18. 아, 18 존나 힘드네.
아, 됐네.
18, 18.
네네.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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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가지도 넙지군, 난지면 커지리 18번지로 오늘 3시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에? 아, 예.
어,
<laughs> 고마워요.
네네.
아, 예, 예, 예.
됐네, 됐네.
아유, 아우, 18 힘들어 죽겠네.
아, 이거 전화 통화하기 힘드네, 이거.
아유, 뭘 만지고 막 해라 그래.
아, 그러니까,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유, 그러니까. 아유, 힘들어 죽겠네.
아, 그러게.
아유, 정말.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유, 어.
전화가 오냐? 네, 여보세요. 오늘 배송한다고? 아, 안 되는데, 나 지금 서울 왔는데. 그러면은 그거를 우리 집안에 넣어놔요. 예, 그 비번이, 우리 집 비번은 뭐였지? 근데 누님 비번은 아는데 내가 우리 집 걸 까먹었네.
아유, 아우, 그래.
씨발 그거.
동생 미안해. 나 저 대가리가 너무 아파요.
어?
그냥 혼자 해결하고 오세요. 나 그냥 갈게. 어.
아, 누님 같이 좀 얘기 좀 해줘야지 이걸.
아유, 나 아까 전에 만지면 터지기부터 난 힘들었어. 아우, 나, 아우.
아니 잠깐만. 아니 누님 나 같이 해줬잖아. 아니 누님 같이 좀 해줘요 좀.
혼자 하고 와.
아 누님. 아 정말 진짜.